갑자기 위에서 뭔가 떨어졌고 비명이 들렸습니다. 경기 광주시 중심가 평범한 월요일 오후 인도를 걷던 11살 어린이와 엄마 그리고 한 남성이 갑작스레 쓰러졌습니다. 무슨 일이었을까요? 이는 단순한 추락사고가 아닙니다. 13층 건물에서 떨어진 10대 여성의 몸이 지나가던 행인들을 덮쳤고 그 결과 어린이는 숨졌고 엄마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시민들은 이게 영화도 아니고 현실이냐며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2025년 7월 7일 오후 2시 34분 경기 광주시내 중심의 한 상가 건물 옥상 13층에서 18살 A양이 추락했습니다. A양은 마침 인도 위를 걷던 45살 여성 B씨와 11살 딸 C양 그리고 20대 남성 D씨를 덮쳤는데요. 이 사고로 C양은 현장에서 사망했고 B씨와 A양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D씨는 어깨 등의 부상을 입고 치료 중입니다. 현장 인근에 있던 시민들은 갑자기 들린 굉음에 놀라 뛰쳐나왔다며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광주시청 인근이라는 도심 한복판에서 그것도 한낮 시간에 벌어진 사고에 시민들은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무엇보다 왜 미성년자가 옥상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었나, 옥상 출입은 관리되고 있었나 등 공공안전과 관리 부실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는데요. 경찰은 A양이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밝히기 위해 CCTV 영상 확보, 목격자 진술 수집, 그리고 A양의 휴대전화 포렌식 등 다양한 방법을 진행 중입니다. A양은 현재 중태로 병원 치료를 받고 있으며 만약 생존한다면 그 진술이 수사 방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숨진 어린이 C양의 어머니인 B씨도 여전히 위중한 상태인데요. 병원 관계자에 따르면 B씨는 사고 직후 심정지 상태로 실려와서 응급소생술을 받았고 아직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점은 이 모녀가 그냥 장을 보러 나왔거나 산책을 하던 중이었다는 건데요. 하루아침에 가족 전체가 비극에 휘말린 겁니다. 해당 건물의 옥상에는 출입 통제 장치가 따로 없었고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건물주와 관리업체의 과실 여부도 수사 대상에 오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사건 소식이 알려지자 온라인에서는 아이에게 무슨 죄가 있냐, 옥상 개방은 아린 방조와 다름없다, 이런 일 생기면 죄 없는 사람만 피해자 된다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들 사이에서는 나도 저 상황에 있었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